시편 구십 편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구십 편, 시편 구십 편 이 절 한 절 말씀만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구십 편 이 절 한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기를 원합니다. 구약성서 팔백육십구 페이지에 있는 시편 구십 편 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주보를 보시면 제목이 달라지지 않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새해가 되면은 달라지는 것이 많습니다. 뭐가 달라질까요, 여러분들? 제일 먼저 달라지는 거? 나이. 나이가 한 살 더 먹게 되지요. 소소하게 법규 같은 것도 바뀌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면 가끔 그런 거 있어요. 새해 이거 모르면 큰일 납니다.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반드시 봐야 될 뭐 아니면 과태료 삼십만 원 막 이런 영상들도 있어요. 꼭 봐야 되는 것처럼 바뀌는 것을 반드시 봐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서 클릭을 해서 봤더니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닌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조회수 늘리려고 자극적인 제목들이 돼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해가 바뀌면 보통 뭐가 바뀌죠? 월급을 올라 본 적이 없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가 봅니다. 직장 월급이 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즘은 좀 경기가 어려우니까 동결되는 경우도 많이 있다라고요. 좀 아픈 일이죠. 직급이 달라지는 경우 있고요. 안 하던 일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늘 생각합니다. 조금 더 좋은 쪽으로 달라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월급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많이 원하시는 건강도 그럴 겁니다. 조금 더 좋은 쪽으로 건강이 변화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들이 있을 겁니다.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해가 바뀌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성적이 나아지겠다라는 놀라운 기적을 바라고 원하고 소망하는 믿음의 학생들이 있습니다. 늘 이야기합니다. 기도해 목사님 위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성적을 좀 잘 나와야지 좋은 대학교도 가고. 그럼 기도해요. 기도할게. 손잡자. 기도하자. 네. 주님, 한 만큼 나오게 해주십시오. 한 만큼 나오게 해주십시오. 어, 그게 가장 솔직한 기도입니다. 솔직한 기도. 그리고 끝자락에 엠에스지 좀만 넣어주십시오. 주님, 첨가물 좀만 넣어주십시오. 자, 오늘 말씀은 새해가 되어도 달라지는 것들이 많지만 공교롭게 달라지지 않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달라지지 않는 것 굳이 뭐 신경 써야 될 게 있냐 싶겠습니다만, 오늘 말씀에서 다룰 것은 달라지지 않는 그것을 꼭 기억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달라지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 확인을 해보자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 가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새해가 바뀌어도 시간이 지나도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십니다. 자, 오늘 구십 편 이 절 말씀이 바로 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요, 오늘 말씀처럼 그렇습니다. 세상에 아무것도 없을 때도 이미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가 올지 모르겠습니다만 먼 미래에, 아주 먼 미래 훗날에 세상의 모든 것이 사라진 후에도 여전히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가 되었다고 해도 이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 시편 구십 편, 여러분 시편은 누가 지었습니까? 시편은 많이들 알고 계시기로는 다윗이라든가 솔로몬. 그런데 오늘 시편 구십 편의 표제어를 보세요. 누가 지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구십 편은 공교롭게 누가 지었어요? 모세가 지었다고 나와 있어요. 아, 시편에 모세가 지은 시도 있구나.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모세를 잠깐 볼까요? 우리 모세, 여러분 모세는 믿을 만한 사람이에요? 믿기 어려운 사람입니까? 모세는 지극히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모세의 삶은 아주 스펙타클했습니다. 애굽의 왕 바로 앞에서 당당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고 홍해를 가르기도 했으며 바위에 물이 나오기도 했고 전쟁터에서 손을 들어서 승리를 선언하기도 했던 삶. 삶, 자, 삶 자체가 기적의 연속이었어요. 일상이 기적이었던 모세. 우리는 모세의 삶을 부러워하면서 모세가 놀라운 기적을 행했던 것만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모세를 두고 부러워해야 될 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뭐냐면 하나님과 모세가 어떤 사이였다라는 거냐면 굉장히 친밀한 사이였다라는 것이 성경 곳곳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굉장히 친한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친했는지 성경 여러 곳에서 나와 있지만 막 표현이 우습긴 하지만 진짜 여러분들 친한 사람들은 어떠냐면 목욕탕 가서 막 가서 등에 점이 몇 개 있는지 막 엉덩이에 무슨 흔적이 있는지 다 알잖아요. 친한 사람들은.
그 정도로 하나님은 모세에게 가깝게 지내면서 놀라운 영광을 보여주셨던 분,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오히려 모세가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나 하나님이랑 친한데? 나 누구랑 친한데? 라고 했을 때 모세가 야, 나 하나님이랑 친한데? 라고 자랑한, 자랑하지 않았어요. 누가 오히려 이 말을 사람들한테 이야기했냐면 야, 나 모세랑 친한데? 라는 이야기를 하나님이 먼저 해주실 정도로 하나님은 모세와 가깝게 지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오히려 야, 모세 나 친하니까 너 모세 건드리지 마. 내 종이야, 내 친구야 라고 말씀해 주셨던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가 이끌고 갔을 때에 모세의 리더십에 불만을 가졌던 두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였죠? 미리암과 아, 그의 형 아론이 있었습니다. 근데 불만을 가지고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에게 불평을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혼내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민수기 십이 장 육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말씀이 있습니다. 자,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민수기 십이 장 육 절에서부터 칠 절, 팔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육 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칠 절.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팔 절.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자, 저 정도 되면 우리가 모세가 얼마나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는지 알 수 있어요. 다른 선지자들은 환상을 보여주기도 하고 꿈 가운데 보여주기도 하지만 모세만큼은 어떻게 하냐면, 야, 모세야 잠깐 여기 앉아봐. 나 너한테 할 말 있거든. 어, 늘 그렇게 모세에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거죠. 굉장히 친했던 사람입니다. 하나 더 볼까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 말씀이 있어요. 한 번 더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셨다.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셨다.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하면 보통 사람들 어때요? 성경에는 뭐라고 나와 있어요? 죽는다고 나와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모세가 죄가 없어서 그럴까요? 모세도 죄가 있습니다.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만큼 모세를 가까이 두고 이야기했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모세가 정말 하나님과 친근하게 지냈던 그 모세가 하나님을 두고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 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영원부터 앞으로 올 영원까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한 모세가 그렇게 말했다라고 한다면 그게 맞습니다. 해가 바뀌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사랑, 그분의 거룩, 그분의 공의, 시간은 흐르지만 상황이 달라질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하나님이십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 하나님을 두고 그렇게 같은 비슷한 표현들을 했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성경 말씀을 좀 몇 개 더 보려고 합니다. 자, 화면으로 한번 띄워볼 텐데 시편 백이 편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까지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화면 보고 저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님은 영원하시다. 또 하나 말라기 삼 장 육 절 말씀 시작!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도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은요, 여전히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존재가 달라지지 않고 하나님의 인격이 달라지지 않고 하나님의 속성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해가 바뀌었다라고 할지라도 꼭 기억해야 될 사실, 하나님은 내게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시다. 우리를 향한 맺으신, 우리와 맺으신 그 약속은 여전히 변하지 않으신다. 그 사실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따라서 할까요? 사람은 사람이다. 사람은 사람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사람은 사람이다. 새해가 되어도 달라지지 않는 것. 사람은 여전히 사람이다. 사람의 여러 가지 조건들은 변합니다. 변해요. 우리가 읽은 다음 본문을 같이 한번 성경책을 보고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우리 성경책 시편 구십 편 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는 이 절만 읽었잖아요. 우리 성경책을 보시고 시편 구십 편 삼, 사, 오, 육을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자, 이게 삼 절부터 육 절까지 하시는 말씀이 무슨 말씀 같아요? 사람의 속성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으로 변하지 않은데 사람은 여전히 사람으로서 뭐한다? 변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좋든 말든 사람은 계속 변화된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이에요. 시간이 흘러가면 사람은 계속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국방부의 시계는 거꾸로 매달아도 돌아간다라는 말이 있고요. 그리고 시간이라는 것도 계속 흐르면서 더 빠르게 흐른다라는 것은 모두 동의하고 있는 바일 겁니다. 농담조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나이는 그 나이의 숫자에 비해서 속도가 바뀐다고 하죠. 십 대는 속도가 얼마나 달리는 거예요? 십 킬로미터 걸어가는 거죠. 이십 대는 몇 킬로로 달리는 거죠? 이십 킬로미터로. 자, 좀 넘어가 볼게요. 오십 대는 속도가 얼마나 가는 거예요? 이제 우리 교회 성도님 많이 나이 연배 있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칠십 대는 나이가 얼마나 갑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사람이 그렇다는 거죠. 아니 왜 십 대보다 더 빨리 다녀요? 너무 빨리 가는 거예요, 시간이. 해마다 지나는데 매 해가 지날수록 달리기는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 그만큼 사람들의 나이를 계속 먹는다, 신속하게 달린다라는 것이 오늘 성경 말씀에 나와 있어요. 분명히 제가 예전에는 어린, 아니 죄송합니다. 여전히 저는 어립니다. <laughs> 어린데 어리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어리다라는 말을 이제 안 듣고 뭘 듣죠? 젊다, 젊다라는 말을 듣게 됐고요. 시간이 지나니까 먹을 만큼 먹었네, 아, 그런 말을 듣게 돼. 이제 그런 말을 많이 듣게 되거든요. 더 있으면 뭐가 되죠? 아유, 나이 좀 잡수셨네요. 그런 말을 많이 듣게 되는. 사람이 그렇다라는 거죠. 계속 흐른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오늘 시편 구십 편 쭉 넘어가서 구 절 말씀, 우리의 삶이, 사람의 삶이 어떻다라는 것이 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가뜩이나 짧은데, 순식간으로 짧은데 사람들은 그 시간에 뭐 하느라 그 시간을 허비한다? 주의 분노를 불러일으킨다. 죄 가운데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사람은 변하지 않은, 사람은 그런 식으로 여전히 사람이다.
우리가 새해가 되어서 노력하면 나쁜 버릇을 고칠 수도 있을 겁니다. 좋지 않은 성격도 개선할 수 있을 것이고요. 항상 실패했던 성경 통독에 성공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열심히 섬김과 봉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좋은데 아무리 새로운 마음을 먹고 결심을 해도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이 사람의 한계입니다. 그 죄의 문제는요, 사람이 할 수 없어요. 그 죄의 문제는 여전히 누가 관장하고 계시냐면 우리 하나님께서 주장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이 불완전한 인간의 육체를 갖고 사는 우리가 일 년을 또 이렇게 허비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힘으로 달라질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면 됩니다. 내가 사람이고 내 힘으로 변화할 수 있는 것이 한계가 있음을 깨닫는다면 상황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그러냐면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저 사람은 도대체 왜 저럴까? 저 사람은 도대체 왜 저럴까? 그런 마음 들 때 있어요. 나 자신에 대해서도 그런 마음 던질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왜 그랬지? 여러분 그런 적도 있습니다. 누구랑 말다툼을 하고 나면은 그래요. 집에 와서 혼자 생각합니다. 부득부득 긁으면서, 아, 내가 그때 이렇게 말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면서 아, 속상해. 그런 경험들 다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사람이라서 그래요. 나약한 존재라서 그렇습니다. 여전히 죄와 씨름하고 있는 사람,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은 사람입니다. 사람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사람은 사람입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기를 원하는데요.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거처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머무를 수 있는 곳을 정해야 됩니다. 사람에게 내 쉴 곳을 맡기지 마십시오. 세상 명예나 권세에도 맡기지 마십시오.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존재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 왜? 하나님은 달라진다, 안 달라진다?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맡기기에 충분합니다. 사람의 형편은 늘 달라집니다. 그런 불확실한 미래를 비웃기라도 하듯이 하나님은 결코 달라지지 않으십니다. 달라지지 않으시는 한결같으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만큼 최고의 선택지는 없는 겁니다.
요즘 우리 한국 경제 상황이 좋지 않다라고 합니다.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환율 변화에 민감합니다. 환율 변화를 최소화시키는 것이 국내 모든 상황들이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거지요. 그러면서 해외 많은 투자자들이 우리나라로 몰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결같이 변하지 않고 꾸준히 이 상황이 계속 전개가 돼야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요즘 너무 어수선하면서 들쑥날쑥 변화가 무쌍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사람을 의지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 딱 하나 변하지 않는 존재를 의지할 수 있는 지혜를 갖고 있어야 합니다. 가끔 그런 상상 한번 저는 해봅니다. 엉뚱한 상상인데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바뀐다면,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바뀐다면, 하나님이 영원하시지 않고 제한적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믿을 수 없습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 다행인 것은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십니다. 여전히 완벽합니다. 우리가 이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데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 수 있을지 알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일은 불안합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중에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아시는 분? 뭐 근시안적으로 내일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뭐 집에서 자녀들이 늦게 들어오면은 삼십 분 뒤에 자기의 모습을 예언할 수 있겠죠. 아, 엄마한테 한 대 맞겠구나. 뭐 그런 예언들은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딱 하나만 의지한다면 이천이십오 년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떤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영원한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붙잡고 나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나의 거처 삼으십시오. 이 시편 구십 편을 통해서 모세가 고백하는 마지막 말이 하나 있습니다. 구십 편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우리가 밑줄을 그어가면서 꼭 읽기를 원합니다. 시편 구십 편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먼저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나의 삶, 이천이십사 년의 삶, 하나님을 의지했다 말았다 그런 우리의 모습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렇게 변화무쌍하고 중심 못 잡고 갈피를 못 잡고 흔들리고 있는 모습 하나님이 우리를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한번 꾸준하게 붙잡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작년에는 그랬다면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는 지치지 마시고 나의 거처 되시는 하나님 안에서 만족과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변하지 않으시는 우리 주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되어 주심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했던 모세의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새해를 시작하면서 결단하는 모든 것들을 우리의 힘으로 하자면 분명히 무너지고 쓰러지고 절망하게 되어 있음을 깨닫게 하시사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따르면서 달릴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더라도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영원부터 계시고 영원까지 계실 하나님을 찬양하오니 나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로만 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끌어가 주시옵소서. 한 해의 시작점 주님께 맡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